이제 남은 건 뭐예요? 남은 건 고구려잖아요. 어, 실제로 당나라의 가장 큰 적은 동아시아에서 가장 큰 적은 고구려였습니다. 근데 고구려를 침략할 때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은 한쪽으로만 쳐들어가기 때문에 고구려가 방비만 제대로 한다면 이걸 다 수비를 해내는 거예요. 일 차 수비였던 요동반도, 이 차 수비였던 압록강, 여기까지 안 된다면 평양성에서 다 방하는 바람에 안 됐던 건데, 사실 이 평양성에 있었던 고구려는 당시 내분에 빠집니다. 어, 연개소문이 죽고 연개소문의 아들이었던 연남생과 연남건이 둘이 그 대막리지, 그러니까 수상의 자리를 두고 다투게 되는데요. 어, 결국에는 연남생, 장남인 연남생이 지고 둘째 아들이었던 연남건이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연남생은 이 지역에 있었던 땅을 다 고구려, 고구려 땅을 당나라에 바치고 자기가 항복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당나라가 직접 이제 평양성으로 기어 들어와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어, 이때 당시에 신라도 어, 남쪽에서 지원군을 끌고 어, 군량미를 대는 등의 활약을 하는데, 이때 신기한 거는 이때 당시 김유신이 나이가 일흔이 다 됐어요. 근데 이때 겨울이었는데 다들 겁내서 이렇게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김유신이 그 칠십의 나이에 갑옷도 벗고 윗도리도 다 벗고 이 추위에 혼자 먼저 앞장서서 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봤던 신라 장수들과 신라 병사들은 어, 힘이 올라서 싸우기도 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평양성도 함락이 됩니다. 육백육십팔 년에 어, 결국에는 당나라군에 의해서, 신라 연합군에 의해서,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에 의해서 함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왕이었던 보장왕과 그 다음에 집권자였던 연남건은 어, 중국으로 붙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백제가 망한 지 육십 년, 육백육십 년 이후에 팔 년 뒤가 지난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가 망함으로 해서 이제는 신라만 한반도에 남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어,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작은 사람 보겠지만 어, 이게 당시에 한반도입니다. 지금 신라고 이건 중국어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가 한반도, 그래서 신라, 여기 백제 땅, 고구려 땅이죠. 자, 여기 뭐라고 적혀있냐면 당시 당나라의 야욕을 보여주는 기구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안, 어, 읽어드릴게요. 안 보이죠? 자, 스템 읽어드릴게요. 자, 안동도호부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럼 백제 땅에는요? 백제 땅은 사실 따지면 신라한테 당나라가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주지 않고 웅진 도독부를 설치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나 여기나 백제 땅이나 고구려 땅이나 당나라가 여기를 확 한 거예요. 그냥 확 한 거야. 그 식민지를 확 만들어 버린 거예요. 어, 여기까지도 넘어가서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어, 신라 땅을 아예 계림도독부라고 명칭해 버림으로써 아예 이제 당나라가 어, 삼국의 어, 한반도를 어, 식민지화 시키려는 그런 야욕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 음, 지도를 다 봤고요. 어, 그래서 신라는 사실 이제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당나라를 끌어들였던 건 사실이지만 당나라가 믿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신라가 당나라를 몰아내는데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일단 옛날 백제 지역 사람과 옛날 고구려 지역 사람들이 그냥 있었던 게 아니에요, 사실. 어, 백제 지역과 고구려 지역에는 각각 부흥운동, 그러니까 뭐 요즘 말로 하면 일제강점기 시대 때 얘기를 하면 독립운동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고구려에는 검모잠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안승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부흥운동을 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백제 땅에서도 복신과 도청, 아, 도침, 그 다음에 흑치상지 이런 사람들이 어, 부흥운동을 하려고 했다고 해요. 근데 항상 이런 일들은 권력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기죠. 내분에 의해서, 내분이 아니고 짜갈라지는 거예요. 짜갈라지는 거예요. 영어로 Civil War. 자, 내전이 터집니다. 그래서 항상 이 지도자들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바람에 실패하긴 합니다만, 어, 이것은 사실 따지면 부흥운동이 각지에서 일어났다는 것은 나중에 신라가 삼국통일을 완성하는 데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어, 신라는 일단 고구려 땅과 백제 땅을 회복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당나라가 신라를 으, 으, 아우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기 때문에 어, 신라는 이 지역에서 있었던 부흥운동을 지원하는 동시에 어, 함께 어, 당나라군을 몰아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과정에 고구려와 백제 유민들도 어, 바깥에 더 큰 적이었던, 신라도 원래 적이었죠. 사실 따지면 신라가 당나라를 끌어들여와가지고 자기들을 멸망시킨 거는 팩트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에는 이 더 큰 세력이었던 당나라를 몰아내고자 신라와 연합하게 되는데, 이것이 요즘 말로 하면 이 세 나라가 같은 민족의식이 점차 점차 생겨나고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라 입장에서 어, 이선 부흥운동을 이끌었던 사람들을 규합해서, 물론 인물들은 제가 아까 말했던 인물들은 다 제거가 된 상태였지만 백성들은 계속 부흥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당나라를 몰아내는데 혁혁한 공을 세우게 됩니다. 어, 두 가지 전투가, 나당전쟁의 두 가지 전투가 대표적인 전투인데요. 육지와 바닷가 이렇게 전쟁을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어딘지 확실히 위치를 정할 수는 없지만 어, 경기도 지역에 있었던, 잘 안 나오네요. 음, 경기도 지역에 있었던 연, 매소성, 자, 그 다음에 바닷가. 그러니까 백제로 들어가는 기벌, 어, 바닷가였던 기벌포. 이 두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물론 다른 전투도 많아요. 많은데 어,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필요한 전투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시에 당나라에서는 기, 기병 이십만, 엄청 많죠. 그리고 광개토대왕이 신라를 도우려고 오만 명 보냈잖아요. 그때도 우와, 우와, 그 이렇게 했었는데 어, 당시 신라를 공격하기 위해서 당나라가 이십만을 보냈다는 거예요. 그것도 기병을. 물론 이제 이십만 다 모두 기병은 아니겠지만 보급부대도 있고 보병부대도 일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기병부대라고 할 수 없겠지만 어, 어쨌든 보내게 됩니다. 그럼 이게 벌판에서 싸우게 되면 이제 밀리는 거예요. 그냥 그때 사용했던 무기들이 장창부대입니다. 이 장창부대라는 건 창이 엄청 길어요. 두 사람이 들어야 될 정도로. 그래서 찌르거나 말을 달려오는 말을 찌르거나 사람을 끌어내려서 뒤에 있었던 도끼병이 그 사람 목을 치는, 아니 뭐 몸을 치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돼서 결국에는 승리하게 됩니다. 이때가 육백, 아, 너무 말로 할게요. 자, 육백칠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일 년 뒤에 이 평양성의 안동도호부에 있었던 이 평양성에 있었던 당나라군이 바닷가로 기어 들어옵니다. 이 기벌포에서 수군을 상대했는데 어, 신라가 또 여기서 승리하게 됨으로써 어, 최종적으로 신라가 육백칠십육 년 이때 드디어 삼국통일을 하게 됩니다. 어, 삼국통일 과정에서 숫자가 팔씩 뛰어넘게 돼요. 육백육십 년 백제가 망하고 팔 년 뒤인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가 멸망하게 되고 그 뒤에 팔 년 뒤인 육백칠십육 년 이제 전쟁을 끝내게 됩니다. 어, 당시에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당시 팔 년, 육십육 년만 지나서 그런 게 아니고 기나긴 시, 시간 동안 백제, 아니, 백제와 고구려와 신라가 겪었을 그런 전쟁의 틈바구니 속에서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을지 어, 마음이 좀 아픈 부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통일을 이제 신라가 불완전하지만 어, 이 사실 따지면 이 대동강 이남 지역을 신라가 차지하게 되는데요. 어, 의미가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 모두 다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부정적인 부분은 어쨌든 팩트는 당나라라고 하는 외세 세력을 끌어들였던 것은 사실이고요. 어, 그런 점에선 굉장히 아쉽고, 그 결과적으로는 당나라에게 만주 지역을 빼앗기는 그런 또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볼 것 같으면 결국에는 신라가 당나라를 몰아냄으로 해서 어, 자주적인 통일을 했다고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백제와 고구려의 부흥운동 세력들과 연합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의 최초의 통일이었던 삼국통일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 삼국통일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더 새겨보시고 어, 다음 본 수업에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